이번 신쿠키로 폭죽맛 쿠키가 나왔는데 희박 미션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진짜 폭죽을 먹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와중에 이 댓글이 있더라고요. 오라실님께서 폭죽맛 쿠키로 희박으면 폭죽 초콜릿을 먹으라고 합니다. 폭죽 초콜릿이 있다고? 라고 해서 진짜 사왔어요. 폭죽 초콜릿. 그러고 보니까 폭죽맛 쿠키 얼굴이랑 몸이 뭔가 초콜릿 같지 않아요? 하여튼 폭죽 초콜릿을 개봉을 하면은 모양이 뭔가 진짜 폭죽 같지 않아요? 뭔가 이런 식으로 터트려야 될 것 같은데? 팡! 그래서 이게 왜 폭죽 초콜릿이냐? 이 안에 뭔가 popping candy가 여러분 있다고 해요. 그래서 먹으면은 입안에서 뭔가 팡팡 터진다고 하던데? 그래서 폭죽 초콜릿이구나? 폭죽 초콜릿이 신기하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래서 그냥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이게 또 맛있는 거니까 희박 미션 말고 희바의 최고 점수 2억 1천만 점을 넣으면 좀 먹어볼게요. 폭죽 초콜릿. 여러분 좋습니다. 여러분 2억 1600만 점 넣어볼 거고요. 시청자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꾹 눌러도 미사일이 나간다고 하는데 진짜 나가네? 헉? 이런 식으로 꾹 누르고 기를 모은 다음에 또 때릴 수가 있다고 이런 식으로. 그쵸? 우와, 이렇게 기를 모으고 때릴 수가 있네? 저번에 폭죽맛쿠키 리뷰를 할 때 왜 2억 1000만 점밖에 못 간다 모르겠지만 <laughs> 또 체력 못 먹었네? 한번 가볼게요. 2억 1600만 점 넣으면 되는 거야. 그러고 보니까 DJ맛 쿠키랑 락타맛 쿠키 뭔가 버프도 여러분 생겼다며요. 되게 좋아졌다고 들었는데? 체력 사고 자동차 사고. 여러분 희바가 여러분 댓글로 물어보긴 했는데 진짜 여러분 다음 스토리가 뭘까요? 알파런 2일까? 진짜 대추맛 쿠키 스토리일까? 어떤 스토리가 나올까요? 진짜 궁금하지 않아? 나는 진짜 그 다음이 대추맛 쿠키 나오면 좋겠다. 적 비행기를 맞추면서 죽여주고요. 마지막 보스 기 모으고 쏘세요. 오, 왕치를 먹었다. 와, 못 먹을 뻔. 벌써 1억 6천. 뭐 체력 1억 가겠네. 여러분 저만과 다른 게 있다면 또 이런 보물을 좀 바꿨어요. 랭커분들 보물을 또 따라서 폭죽이랑 붉은 알이랑 저 천둥 치는 거 좋아. 토끼 장난감 다 사는 거야. 설마 설마 못 넘어? 나이스. 체력 앞에 있었네. 좋아 좋아. 와, 점수 못 넘을 뻔. 체력 맞고 좋아. 앞에 또 체력이 있고요. 2억 3천. 야, 에메랄드 왔다. 또 변신. 와, 2억 4천. 이거구만. 저번과 이런 좀 다르죠. 점수 역시 높아. 또 체력이 있나? 이러면은 잠깐만요. 다이아몬드 왔다. 와, 최고 점수. 붉은 알까지 써주고요. 이거네.
아! 여러분 약속대로 최고 점수 왔으니까 폭죽 초콜릿 먹어봐야겠죠? 나 진짜 여러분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 하여튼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폭죽 초콜릿 이런 노란 껍질을 까면요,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초콜릿이네. 진짜 입안에서 폭죽처럼 터지나? 먹어볼게요. 뭐야 이거? 그 예전에 그 아이스크림 그 거기 들어가 있던 그건데? 와, <laughs> 자꾸 터져 입안에서. 되게 재밌는 맛이다. 폭죽맛 쿠키에 너 이런 맛이었니? 이렇게 오늘 폭죽맛 쿠키 같이 먹어봤고요. 되게 신기한 맛이네. 좋아요 버튼 구독 감사합니다. 히바이.